안녕하세요, 마끼아토입니다. 이번 주제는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입니다. 이제 사흘 뒤면은 8월 25일입니다. 이날이 무슨 날인가요? 8월 1일부터 출첵을 꼬박꼬박 하신 분들이 단체로 T16 E4 슈퍼퍼싱이 착으로 지급된 날입니다. 하지만 자신이 받게 될 탱크가 어떤 특징을 가진지도 모르고 타게 되면 어디가 뚫리는 거지? 하다가 아무것도 못한 채로 바로 죽어버리겠죠. 그렇다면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니 먼저 우리의 탱크 슈퍼퍼싱부터 살펴보도록 합시다. 체력은 1500, 추정비는 대략 한 10 정도 되고 관통은 170에 240 데미지 주포를 갖고 있습니다. 명중은 제가 기억하기로는 0.3, 6에서 7 정도로 상당히 쓸만한 수준의 명중을 갖고 있고요. 장전 속도는 equip이나 승무원은 100%인 상태로 8초의 장전 속도를 가집니다. 장전기를 끼면은 7.2초의 장전 속도를 갖게 되죠. 그리고 시야는 390m로 미국의 준수한 시야를 보여주고 있고요. 차체 선회는 32도, 포탑 선회는 24도로 굉장히 느린 편입니다. 이 정도면 이 슈퍼퍼싱은 미디움의 딱지를 갖고 있지만 기동성 면에서는 헤비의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장갑 수치 자체는 포탑이 101mm로 약한 것 같지만 보시는 이 덧대어진 철판 모두가 가려서 잘 안 보이지만 이 덧대어진 철판에 의해서 방어력이 상당히 상승하게 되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차체 또한 이런 식으로 철판이 하나 덧대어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슈퍼퍼싱은 상당히 준수한 방어 능력을 보여주는 전차인데요. 반대로 슈퍼퍼싱의 약점은 어딜까요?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슈퍼퍼싱의 방어력은 덧대어진 철판에서 나옵니다. 그렇다면 철판이 덧대어지지 않은 부분을 쏘면 되는 것이죠. 예를 들면 이 부분이라든가 혹은 이 해치 부분을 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전형적인 미국 전차의 특징답게 측면은 굉장히 약합니다. 다시 말해 이 슈퍼퍼싱은 정면에 튼튼한 장갑을 활용하여 교전하는 전차지만 약점 부위의 철저한 관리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지금부터 영상을 재생해 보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슈퍼퍼싱은 중전차들과 달리 측면이 굉장히 약합니다. 따라서 정면만 보이고 싸울 수 있고 170의 관통으로 상대할 수 있는 상대 중형 전차들이 올만한 곳에 자리를 잡습니다.
지금 첫 상대방으로 중국의 8tier 골탱 때343이 나왔는데요. 이제 지금까지 나를 알았으면은 이제는 상대에 대해 알아볼 차례입니다. 때343은 1300의 체력을 갖고 175관통 391 데미지를 갖는 주포, 그러니까 이른바 사골포라고 하는 주포를 갖고 있습니다. 게다가 그만큼 데미지가 390으로 높은 만큼 장전 시간은 12초가 살짝 넘고, 그리고 명중률은 0.44라는 굉장히 좋지 않은 명중을 갖고 있습니다. 게다가 방어 능력의 대부분은 경사에 의존하고 있기 때문에 경사를 상쇄시키는, 일방적으로 위에서 밑으로 쏘거나 반대로 밑에서 위를 쏘는 그런 형태로 경사를 없애버리면은 굉장히 쉽게 관통할 수 있는 전차입니다. 그리고 슈퍼퍼싱의 장점인 튼튼한 방어력과 두 곳의 약점 부위는 저 0.44라는 낮은 명중률로는 쉽게 맞출 수가 없는 전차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저 때343과는 거리를 좁혀버리게 되면은 저 때343이 저의 약점을 굉장히 쉽게 타격을 할 수가 있게 되겠죠.
뜸들이지 마. 못된 것만 배워서. 조정관 단발.
그러니 이 거리를 유지한 상태로 교전을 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합니다.
살고 싶으면 서둘러.
자, 하지만 지금 여기서 한 가지 의문점이 드는 게 하나가 있는데요. 지금 제가 있는 이 위치는 <clears throat> F7 지역의 언덕, 다시 말해 이 지역에서 저를 쏠 수가 있게 됩니다. 하지만 그 어떤 피격 상황도 나타나지가 않고 있죠. 다시 말해서 저 윗자리는 현재 비어있는 상태입니다. 따라서 저는 전방에 때343만 조심을 한다면은 위치를 충분히 옮길 수 있는 상태죠. 그렇다면은 좀 더 유리한 위치로 자리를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자리를 옮기는 과정 중에서도 티타임, 영티타임의 기술들을 활용하여 적의 포탄이 유효탄을 낼 수 없도록 해줍시다. 방금 상대방 때343과 IS 두 대의 낮은 명중률로는 중장거리에서 슈퍼퍼싱의 약점을 쉽게 살릴 수 없습니다.
조정관 단발. 잘 걸렸다.
이렇게 제가 드디어 자리를 잡았는데요.
자, 지금 IS의 사격을 한 시점을 한번 봅시다. 여기서 이런 식으로 포탄이 나왔죠. 그렇다면 IS에게 보이는 거는 저의 차체 상판 일부와 포탑뿐인데 이렇게 밑에서 포탄이 올라오는 식으로 사격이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슈퍼퍼싱의 약점 중 하나인 이 해치 같은 경우에는 동등한 위치나 더 높은 위치에 적이 쏠 때는 굉장히 쉽게 맞출 수 있지만, 반대로 밑에 있는 전차가 쏠 때는 피격 면적이 상당히 좁아지게 됩니다. 따라서 슈퍼퍼싱으로서는 이렇게 자신이 위쪽에 위치하는 것이 자신의 약점을 조금이나마 더 가릴 수 있게 되는 더 좋은 위치가 되는 것이지요. 하지만 이런 경우에는 상대방의 자주포가 상당히 약하다는 전제하에 있어야 합니다.
조정관 다 죽어. 조정관 그래, 재미있어? 조정관
이런 식으로 자신의 약점을 알고 그를 보완하기 위한 위치를 잡게 되어 지피지기를 완벽히 한다면 전투를 유리하게 이끌어갈 수 있게 됩니다.
조정관 다 남기지 않겠다.
영상은 여기에서 마칩니다. 모두의 건승을 바랍니다.
조정관 그래, 재미.